안녕하세요. 세월을 막는 그녀 세막녀입니다. 어디선가 코를 찌르는 듯한 이 꼼꼼한 냄새 어떡할 거예요? 비가 오니까 땀이 나고 찜찜하고 짜증나. 팔꿈치나 뒤꿈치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되는 계절인데 요 꽁치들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네, 세막녀가 여름 맞아서 정말 깔끔하고 쾌적한 관리를 위해서 여름 바디 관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 Go go! 네, 오늘 세막녀는 바디 케어 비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다고 그랬는데, 아, 이 PD 이 사람들 진짜 지난번에도 바리바리 나오고 싸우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목욕 바구니를 또 가져오라 그래서 제가 또 한가득. 이 중에는 제가 실제로 3년 이상 사용하는 바디 제품들도 있고요. 최근에 친구가 진짜 너무 괜찮다 그래서 소개받아서 쓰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 제품들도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 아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세막녀는 정말 아시죠? 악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여름 시즌에 보습에 대한 관리를 진짜 철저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샤워를 하거나 body care를 할 때 맨 처음에 세안부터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수소 스파 많이 들어보셨죠? 수소 스파에 대해 저도 관심이 너무 많았는데 클렌징이 다 떨어져가지고 제가 클렌징을 구매하러 갔거든요. 근데 수소라는 단어를 봤어, 클렌징에서. 저는 처음 본 거라서 또 궁금하니까 또 세막녀 또 해봐야 되잖아요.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디자인도 너무 귀여워요. 보통 폼 클렌징이랑은 다르게 가루를 적당히 덜고 물을 조금 타서 조금만 움직이잖아요. 롤링을 해주면 거품이 진짜 몽글몽글 굉장히 부드러운 거품이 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깜짝 놀랐는데 요거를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도포를 하면 그냥 클렌징이 아니라 살짝 미열이 있어. 나만 느끼는 그 미열이 있어. 미열이 살짝 있는데 요 미열을 롤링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약간 근육이 이완이 되니까 하루의 피로도 살짝 풀리는 마사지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 들고요. 클렌징은 무엇보다 잘 돼야 돼. 잘 되느냐. 각질 제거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하지 않으세요? 곡물가루랑 효소 파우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클렌징이 아니라 딥 클렌징이라 그래서 안속에 있는 그냥 노폐물까지 쪽쪽쪽 쪽쪽 완전 깔끔하게, 완전 깔끔하게 되는데 제가 악건성이잖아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촉촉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향도 은은하니 별 향 없이 부담이 없어서 너무 정말 잘 사용하는 수소, 요즘 트렌드라고 하거든요. 저 트렌드 따라가는 여자잖아요. 수소 클렌저로 진짜 얼굴 세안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세막녀가 세안을 진짜 깔끔하게 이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디를 깔끔하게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 세막녀가 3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진짜 애정하는 템, 닥터브로너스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거든요.
저는 특히 여름에 이 제품, 페퍼민트 제품을 쓰는데 보는 것도 그냥 시원하지 않아요? 딱 바르고 나면 박하사탕 먹었을 때 느낌 아시죠? 화한 느낌. 하지만 과하지 않아. 그래서 쿨링감이 살짝 돌면서 샤워를 했는데 그냥 진짜 개운한 그 깔끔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이 제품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성분 자체도 유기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안심하고 저는 사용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너무 좋은 게 바디도 관리를 할 수 있지만요. 정말 성분이 좋다 보니 얼굴 세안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막녀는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힐링하고 싶을 때 입욕제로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쿨링감이 너무 좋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 네, 세막녀는 그래, 입욕하고 너무너무 좋아. 근데 여기 왜 손이 안 닿아? 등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등드름도 많이 나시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이렇게 따라가지고 거품을 내잖아요. 진짜 몇 번 안 움직이면 거품 진짜 풍성하게 나거든요. 아주 깔끔하게 시원하게 그냥 이렇게 우후! 진짜 시원하거든요. 여기뿐만 아니라 팔꿈치 관리, 뒤꿈치 관리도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 그래서 세막녀는 요즘에 이 제품과 이 제품으로 아주 body care를 깔끔하게 하고 있죠. 네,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들은 피부에 자극이 너무 많이 가서 트러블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근데 각질 제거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일어나는 거 아시죠? 제가 선택한 방법은 친구의 추천, 흑설탕! 보습을 위한 꿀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흑설탕 비율 1. 요리사 같아. 그리고 꿀을 똑같은 비율로 1 정도 섞어주거든요. 네, 그래서 세막녀는 이렇게 좀 꾸덕꾸덕하게 이렇게 쓰는데 손등에 우! 그리고 이렇게 좀 덜 녹인 상태로 하면서 너무 이게 좀 자극이 되는 느낌이면 물을 살짝살짝 섞어가지고 이렇게 비벼주잖아요. 그거 알죠? 집에서 옛날 천연자연팩 할 때도 꼭 들어가는 게 꿀인 거 아시죠? 보습 성분이 진짜 기가 차거든요. 그 우리 몸에 이 꿈치들 있잖아요. 팔꿈치, 뒤꿈치 여기 깜찍하게 이렇게 색소 침착되는 거 아시죠? 보습만 잘해줘도 색소 침착에 예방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각질 제거하면서 아주 신나게 보습까지 이렇게 관리를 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네, 몸에 각질 제거를 깔끔하게 했잖아요. 그렇다면 몸의 유수분 밸런스를 잘 채워야 하는데, 그래서 세막녀는 관리를 어떻게 하냐면요. 요 미스트, 특히 등에는 오일리한 성분은 전혀 쓰지 않아요. 요 미스트로만. 분사력 보시면 이렇게 와우, 안개 분사 신난다. 이렇게 등 관리는 요 미스트로 그냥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 이렇게 보습을 하고도 좀 더 건조한 날이 특별히 있잖아요. 야외 활동을 했다라든지 자외선을 많이 맞았다든지 이럴 때는 저는 똑같이 제품을 몸에 바를 건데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록시땅에 오일을 같이 조금만 이렇게 닦으면 좀 느낌이 좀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발라줘요. 진짜 흡수력 빠르죠. 이렇게 등을 제외하고 보습을 관리를 해주거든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됐네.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던 게 꿈치들 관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좀 더 건조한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아우, 국민 <laughs> 그림이야. 요걸로 그냥 필요한 부분 있죠. 팔꿈치 요런데 요런 부분, 그 다음 뒤꿈치는 특히 잠자기 전에 저는 굉장히 넉넉하게 바른 상태라서 양말을 신어요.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정말 뽀송뽀송한 꿈치들을 만날 수 있어요. 네, 오늘 세막녀는 리얼하게 목욕 바구니를 탈탈탈탈탈 털었거든요. 여기에는 제가 애정하는 템도 있고 신상템도 있는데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정보를 그득그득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목욕하고 나면 몸이 깨끗해지면서 약간 힐링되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세막녀가 추천하는 힐링템으로 찝찝한 이 여름에 정말 쾌적하게 관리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너무너무 좋은 정보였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응원의 댓글 아시죠? 꼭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세막녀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